하나님 감사합니다. 2018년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그동안 지은 죄를 참회하고 거듭남의 감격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희의 심령 속에 숨어있는 죄악의 냄새를 말끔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가슴에 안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지 않고 죄악의 길을 헤맸던 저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 된 추한 모습을 보고 회개합니다. 결점과 약점을 숨기지 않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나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다시 한번 간구하오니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인자하심과 진리로 항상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거나 세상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을 소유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 날마다 강하게 하시고 주의 강력한 용사가 되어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는 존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다시금 육체의 정욕을 쫓아 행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혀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허물과 죄가 주님 앞에 심히 많습니다. 날마다 저희들의 말과 행실을 고쳐가면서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죄가 바로 내가 주인이 되고 주님이 손님이 되는 것인 줄로 압니다. 이제 진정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사랑의 감격을 가슴에 안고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저희들의 가슴에 눈물이 흐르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가 저희들의 삶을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시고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며 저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예배를 보는 자가 아니라 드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과 정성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영광 받으시고 초대교회에 임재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 구약 성경 432쪽입니다. 사무엘상 15장 17절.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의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이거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신약 성경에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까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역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아멘. 찬양해 주세요.